이라고 하는 한국 교회가 전부 다 이렇게 성도들을 가르쳐요. 거의 대부분이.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어 십 년 믿어 죄인, 이십 년 믿어 죄인, 삼십 년 믿어 죄인이 주여 죄 용서해 주시오 매일 그래요. 그러면 죄인으로 와서 죄인으로 죽어서 가면 지옥 가요. 이런 문제가 잘 해결돼서 예수를 왜 믿느냐면은 죄사함 받고 천국 가려고 믿는다고 말을 해요. 근데 예수를 믿어 죄사함을 명백히 받아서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이 씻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. 다 죄인이에요. 교회 가서 목사님도 기도할 때 주여 이 더러운 죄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목사님 나를 이단이라고 해서 화나는 게 아니고 엉터리 설교를 해서 화나는 겁니다. 목사들이 전부 다 교인을 죄인을 만들었어요. 다스리기 쉬워서 그런 거지만. 그 예수 피는 어떻게 된 거야? 저하고 이야기하면 대화가 안 돼요. 나중에 이단하고는 대화가 안 된다 그래요. 분노가 솟아요. 근데 최근에 무슨 일이 났는지 아십니까? 박옥수 목사 설교 옳다. 그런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 제 설교도. 제 설교도 사람 많고 옛날에 저 이단이라고 막 그랬던 사람들이 하나님은 우리 죄를 제단 뿔에다가 기록한다고 되어 있어요. 이해가십니까? 제단 뿔인데 그 뿔에다가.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우리 죄를 지금 제단 뿔에 박옥수는 무슨 죄 지어서 무슨 기록이 되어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제단으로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은 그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제단, 제단 뿔에 칠을 하라는 거예요. 이해가? 그 대부분 교회가 그래요. 그리고 교회 재정이 어떨 때 교회 헌금 모자라면 장로 자기 재산 갖다 대고 대고 그렇게 해서 충성스럽게 장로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 한국 교회는 참 많아요.
그래서 목사님도 우리 장로님, 우리 장로님, 우리 장로님은 우리 교회는 안 돼. 우리 교회 장로님이 정말 귀해. 근데 그 장로님이 나이가 들거나 병이 오거나 죽음 앞에 딱 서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.